남자 60m 예선 5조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그 1레인에 BLITZERS 크리스 선수가 아이스하키 선수 출신이래요.
아, 그래요.
코어가 좋으면 아무래도 육상이 유리하지 않습니까?
네네.
네.
우리의 그 몸의 중심을 지탱하는 근육은 코어라고 하거든요. 코어가 근육이 많이 발달된 선수들가 운동을 잘하게 됩니다.
바로 저 선수입니다.
네, 파워가 있기 때문에요.
네네.
저는 이제 3레인 &TEAM의 마키 선수를 주목하고 싶은데요. 아까 코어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발레를 하셨대요.
발레는 코어죠.
네, 중심을 잘 잡고 잘 뛰지 않을까 싶습니다.
발레도 코어죠. 맞습니다.
자, 저는 이제 6레인 나우어데이즈의 윤 선수가 눈에 띄는데요. 그 대전에서 진행하는 계주대회에서 금메달을 딴 경력이 있다고 합니다. 저는 사실 너무 압도적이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사실 세미 프로라고 봐야 되고요.
세미 프로 아닌가요? 네.
윤 의원님 딱 정확하게 누구 뽑습니까?
또 한유진 갑니다.
아, 한유진 갑니까?
이 코도 괜찮은데요.
확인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자, 역시 6레인 앞. 4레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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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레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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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레인 앞. 4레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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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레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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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레인.
마키.
그리고 유경춘 위원이 꼽은 한유진 꼴찌입니다.
마키 선수.
자, 그리고 또 혜원 씨가 맞췄어요.
그러네요.
이번에도 제가 고른 선수가 이겼네요.
네.
자, 3레인 마키 선수 역시 코어가 좋았습니다. 이번에도 7초대 선수가 무려 두 선수가 나왔습니다.
또 7초
마키 7초 90, 루민 7초 98. 마키와 루민은 기록차가 0.08 나왔습니다. 3레인이 스타트가 너무 좋았네요.
그래도 잘 뛰었네요.
마키 좋네요.
최선을 다해서 뛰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자, 이제 육상 60m 남자 예선 6조 마지막 조입니다.
남자 60m 예선 6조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6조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최종 결승까지 오를 선수 모두가 결정이 되겠습니다. 전현무 씨 혹시 눈여겨보는 선수가 있습니까?
지금 웨이션 V의 샤오쥔 선수.
샤오쥔 선수.
이 선수가 근력 운동을 엄청 한다고 합니다. 코어도 좋을 것 같고요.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결승전 마지막 티켓이 걸려있는 6조가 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제이더 나와요. 제이더.
3레인 5레인
제이더 나옵니다. 제이더.
3레인 5레인
제이더 나옵니다. 제이더.
3레인 5레인
제이더 나옵니다.
제이더 제이더.
제이더.
5레인 3레인 5레인 자, 제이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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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레인.
제이더. 제이더.
4레인
샤오쥔 샤오쥔 선수가
4레인 샤오쥔 들어옵니다.
요번엔 내가 이겼습니다.
놀랍게 이번 조에 2명이 넘어졌습니다. 자, 느린 화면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빨리 갔죠?
자, 3레인의 제이더 좋았어요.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샤오쥔 선수가 앞서 나갑니다. 자, 6조 1위 샤오쥔 선수는 8초 32라고 합니다. 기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오쥔 8초 32, 제이더 8초 40.
아주 근소한 차이죠.
그렇습니다.